갑상선 건강을 망치는 5가지 음식. 여러분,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 일부가 갑상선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갑상선 건강을 위협하는 5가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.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 첫 번째는 대두입니다. 대두에 포함된 이소플라본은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방해하고 아이오딘 흡수를 막아 갑상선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옥수수. 유전자 변형 옥수수는 장 건강을 해치고 염증을 유발해 갑상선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카페인. 커피와 에너지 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갑상선 호르몬의 기능을 방해하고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고염식품은 부신 기능에 악영향을 미치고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메가6 지방산이 많은 식물성 기름은 염증을 유발해